2, 1, 1, 2 이렇게. <laughs> 아, 그러네. 추석도 문제네. 지금 코로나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아, 잠깐 말 나온 김에 나 학교 어떻게 되는지 좀 찾아봐야겠다. 학번이 뭐더라? 왜 비번 찾기가 안 되지? 학교 한번 가라고요? 아, 학교 개멀어. 진짜 학교를 어떻게 가? 학생증 없으면 못 들어가면 학생증을 잃어버린 학생은요? 아니, 근데 제가 저번, 그러니까 재작년에 학교 다녔잖아요. 그때가 이제 그때도 한 2년인가 휴학한 다음에 다닌 거거든? 나 신세계. 출석을 그 교수님이 앞에다가 화면을 띄워놓고 번호가 뜨나 이래요. 번호를 뜨면 그 번호를 몇 분 안에 그 시간 내로 그 자기 아이디 들어가가지고 거기 들어가서 출석해서 그 번호 쳐야 돼. 그럼 출석이 돼. 개신기해. 와, 나 그거 처음에 나는 몰라가지고 나는 2년을 휴학하고 왔더니 휴학한 사이에 그런 게 생긴 거예요. 그 수업 시작하는데 교수님이 이제 뭐 화면 띄워놓고 나는 그냥 멍 때리고 있었거든요? 교수님이 자, 출석 안 한 사람 없죠? 이러는 거예요. 아니, 진짜 순간 상황 파악했어. 어? 근데 다행히도 오류가 좀 있었어. 오류가 좀 있어가지고 교수님 저 했는데 뭐 안 되는데요 막 이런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막 그리고 이제 조금 웅성웅성 돼서 나 같은 이제 좀 그 휴학하고 또 복학한 사람들이 몇 명 있나 봐. 그래서 교수님이 다시 설명해줬어요. 아, 이거 <laughs> 해가지고 여기 들어가서 번호 치셔야 돼요 이러면서 교수님이 다시 설명해 주시더라고. 그때 막 그래가지고 그때 다행히. 와, 너무 신세계였어요 진짜로. 와, 깜짝 놀랐어요 진짜. 아린님 출석 부를 때 크게 말해요? 아니면 힘없이 말해요? 저 크게 말해요. 왜냐면 힘없이 말했다가 또 부를까봐. 그거보다 그냥 한 번에 크게 말하고 끝나는 게 나아. 부르면 예! 하고 크게 말해. 예! 이러고 약간 애매하게 부르면 다시 불러. 이지연? 이지연 학생 있어요? <laughs> 다시 부른다니까? 그래서 <laughs> 그게 더 민망해. 가끔은 학과까지 부르면서 심지어 1, 2학번 1, 2학번 이지연 있어요? 이러면 진짜 개민망하다니까요. 저 손도 들어요 심지어. 혹시나 안 보일까봐 손도 들어요 이렇게. 와, 됐다! 로그인 됐어요. 나 아직 살아있었어. 나 아직 학교에서 안 내쫓았어. 나 순간 진짜 잘린 줄 알았잖아. 와, 레전드네. 와, 휴학을 이렇게 많이 하는 사람이 있나? <laughs> 와, 2014년 휴학, 2015년 복학, 2016년 휴학, 2017년 휴학, 2018년 복학, 2019년 휴학. 아, 진짜 인생. 아, 나 진짜 열심히 학교 들어갔는데 대학생활 이따구로 해고. 진짜 나 19살에 진짜 얼마나 똥꼬 빠지게 해서 학교 들어갔는데. 그래서 몇 학점 남았지?
아, 진짜 2학기 다녀야 돼. 아, 1년 다녀야 돼, 1년. 아, 근데 더 심각한 건 뭔지 알아요? 다 전공이야. 전공 남았어, 지금. 개 존망했어요, 진짜로. 이거 어떡해? 갑자기 뭔가 지금 되게 혼란스럽네. 지옥 같은 상황이 뭔지 알아요? 제가 학교를 잘 안 다녀서 교수님들이 저를 잘 기억을 못하겠지만 그래도 제 담당 교수님 있잖아요. 제 졸업 전시회 했을 때 담당 교수님. 그 교수님은 그래도 나를 기억하시겠지? 제가 2018년에 졸업 전시회를 했잖아. 2년밖에 안 지났어. 근데 1년 동안 본 학생이잖아, 내가. 근데 아직도 졸업을 안 했어. 그래서 심지어 그 교수님 수업도 나 지금 들어야 되거든요? 근데 그 교수님 되게 개그를 좋아하신, 은근히 약간 좀 개그 욕심 조금 있으셔가지고 조금 학생들 웃기는 거 좋아하시거든요? 근데 분명 나를 보면 학생은 왜 아직도 <laughs> 학교에 있죠? 이렇게 말할 것 같단 말이야. 어떡해! 아, 지금 너무 지옥 같아.
즐겁게 대학 다니는 걸로 콘텐츠 해보시니 예전 내 모습 보는 듯.
아니 근데 지금 코로나라서 대학 가지도 못해요. 내년에 만약에 <laughs> 내년에 좀 되면은 컨텐츠화 해보자. 내년에 21학번이 고백하면 받아주자. <laughs> 아니 잠깐만. 21학번이면은 나랑 몇 살 차이야? 난 1, 2학번인데? 뭐야? 데칼코마니 아니야? 2, 1, 1, 2 이렇게. <laughs> 와 뭐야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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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말도 안 돼. 갑자기 눈물 나. <laughs> 왜지? 왜 나는지 모르겠어. 이럴 수가. 살짝 글썽이에요, 여러분들. 걱정하지 마세요. 흐르진 않아요. 선배님 밥 사주세요. 야, 근데 선배님 밥 사주세요라는 소리를 듣기에는 너무 선배야. 진짜 나한테 말도 못 걸 것 같은데. 왜냐면 나는 그랬어. 내가 1학년 때 나는 진짜 05학번 선배님인가가 계셨어요. 05학번? 지금 나랑 21보다는 적네. 근데 아무튼 05학번 선배님이 계셨었어. 그때 진짜 너무 멀어 보여가지고 진짜 말도 못 걸었거든. 아, 나 이래가지고 대학교 콘텐츠 할 수 있나? 아, 나 어떡하지 나는? 아, 큰일 났네.